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기 그 헤이즐넛 커피 향이 나는, 또는 어떤 분은 그 초콜릿 향이라고도 하고 코코넛 향이 난다고도 하는 막살라리아를 가지고 소개해 드리려고요. 제가 3월 27일 날 한번 소개를 드렸었어요. 그때는 이런 식물이 있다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실제 꽃이 피면 한 번 더 제가 소개를 드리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한다라고 했는데, 제가 키우는 것은 지금 꽃이 몽우리가 앉았어요. 몽우리가 앉았고, 제가 엊그저께 이제 그 화훼시장을 갔다가 꽃이 활짝 핀 그 막살라리아를 보게 돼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오고, 저희 집 꽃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작년에 제가 그 두 포트를 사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분갈이를 해갖고 왔는데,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보이시죠? 요게 지금 그 막살라리아 커피 향이 나는 꽃대가 이렇게 앉았는데, 꽃대가 이렇게 조금 저희가 좀 늦은 거는 베란다 안쪽에 있고 반그늘에 있어야 되는 아이인데, 다육이한테 밀려서 반그늘이 아닌 아주 안쪽에 있다 보니까 꽃맺음이 지금 조금 늦었어요. 여기 지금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있고요. 또 요 옆에 밑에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요 밸브 하나에 한 개 내지 두 개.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세 개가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 뒤에 또 나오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도 지금 보면은 다 꽃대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도 지금 꽃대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아무래도 화원에서 키우는 거하고 이 밸브 차이도 나요. 제가 그래서 하나를 더 사왔는데, 요 아이도 이렇게 꽃대를 맺어줬고요. 또 요 한 포트도 보면 똑같은 위치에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꽃대가 보이시죠? 꽃대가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꽃대고요. 아마 여기도 지금 꽃대가 지금 또 앉아 있는 걸로 보여요. 지금 요런데 요 밸브 밑에는 전부 지금 꽃대가 들어 있어요. 여기도 지금 들어 있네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면 꽃대가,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들어 있고. 근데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요거를 한 포트를 더 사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화원에서 키우는 거는 이제 밸브가 저희 것보다 훨씬 단단해요. 저희 것도 지금 단단한데, 제가 키운 거는 얘보다가 조금 그 밸브 사이즈가 작고, 이 아이가 이렇게 잎이 누런 잎 한 번 안 져요. 누런 잎도 안 지고 아주 잘 크는 아이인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밸브도 단단하고, 여기 꽃 보이시나요? 네, 아까 저기에 맺어 있던 꽃이 이렇게 꽃을 이렇게 피운답니다. 근데 이 아이를 이렇게 방 안에 하나 두면은요, 온 방의 그 향기가 아주 그윽해요. 가까이서 맡으면 헤즐넛 향 같고요. 스치면서 지나다니면서 맡으면 그 코코넛 초콜릿 향 같기도 하고 코코넛 향 같기도 하고, 제가 요거 화훼단지 그 남사 그 저기 총판단지를 갔을 때 그 화훼단지 자체에서 굉장한 향기가 나는데, 뭐 거기엔 이거 아니고도 다른 꽃이 있는데 어디서 그 많이 맡은 향기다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게 굉장히 이렇게 단으로 높은 거기에 쌓여 있었어요. 네, 정말 이 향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요거를 한 보틀을 가져와서 우선 꽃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키운 것보다는 이 밸브가 더 크고 건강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요거를 1년을 키워보니까 이 아이들이 반그늘이지만 창가 쪽에서 그래도 유리를 통한 햇볕을 봐야만 더 건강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요즘 다육이한테 밀려가지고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안쪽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꽃이 피는 것도 화원에 있는 아이들보다는 조금 느리고, 꽃대는 이렇게 맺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이제 전체 또 이렇게 보여드릴 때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꽃대는 지금 이렇게 많이 앉아 있어요. 꽃이 곧 필 것 같아요. 날씨가 따뜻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아이 하나 그 분갈이도 해드리고, 이제 요렇게 꽃이 향이 난다는 거 이제 알려드리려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이 발브가 있는데, 요거는 요걸 잘라서 적심을 해서 삽목도 가능하고 물꽂이로도 번식이 되고요. 마사나 여기 지금 보이는 바크 이런 데다 심어도 이 아이는 이제 번식이 가능한 아이고요. 원래 이제 원자생지가 그 중앙 아메리카 또는 대륙의 열대 아열대 지방에 한 300여 종 있어요. 저희 나라에는 지금 뭐 몇 종이 안 들어와 있다 그러고요.
분은 이렇게 큰 화분보다는 작은 화분이나 해고판, 이게 벽에다 걸 수 있는 그런 해고판에 재배하면 잘 자라고, 해고판에 좀 이제 스프레이 좀 해줘야 되고요. 이 아이는 물을 대체적으로 그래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물이 바짝 마르면 이게 주름이 자글자글 이 bark가, 이, 아니 밸브가 주름이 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주름이 지고 나면 이제 꽃이 좀 주름이 드니까 그러기 전에 일정하게 주는 게 좋아요. 근데 키우다 보면 얘가 한 5일 간격, 일주일 간격 필요하다는 게 이제 느껴지는데, 요번에 보니까 4월, 5월 건조하고 바람이 많이 부니까 물을 일주일 단위로 주던 거 한 4일, 5일에 줘야 되는데, 제가 그냥 일주일 정도를 줬더니 여기 보면 bark가, 아니, 밸브가 이렇게 쪼글쪼글쪼글 하죠. 이렇게 쪼글쪼글해요. 아직 물렁거릴 정도는 아니지만 이렇게 쪼글거리면 이제 펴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일정 시간 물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성장기는 이제 좀 성장기든 또 뭐 휴면기든 바짝 마른 상태로 방치하는 게 이제 금물이고요. 중온성 난임으로 겨울에는 한 12에서 15도 유지를 해줘야 되고, 여름에는 18도에서 28도 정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저희 베란다가 겨울에 한 5도 정도까지 내려가서 발육이 이렇게 조금 느리고 밸브가 덜 크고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분지는 잘 해줬어요. 분지는 배 이상 해주고, 지금 보면 꽃몽우리가 요 밸브 하나에 한 3개, 2개는 다 달고 지금 나오고 있네요. 물 주는 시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5일이나 일주일 계절에 맞게 좀 더 이렇게 좀 유동성 있게 줘야 될 것 같아요. 겨울에는 일주일도 괜찮고, 여름에 아주 장마 때도 그 정도가 좋고, 봄, 가을 건조할 때는 한 5일, 4일 주고 스프레이도 좀 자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아요. 그 상토나 이런 물배수가 좋지 않은데 해주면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여기 보면 완전 밖으로만 심어줬어요. 근데 뭐 굵은 마사나 난석으로 심어도 물 빠짐만 좋으면 괜찮을 것 같고, 상토는 안 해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상토를 해준다 그러면 물 조절을 정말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햇볕은 봄에는 한 30% 정도 차단해주고, 여름에는 한 50% 정도 차단해주고 반그늘에서 키우시는 게 좋고, 창가 쪽에서 내부에서 그 밝은 햇빛보단 그래도 조금 빛을 보고 자라는 게 그 꽃을 피우는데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예, 바람이 통하는 이런 그 통풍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꽃이 피는 시기는 4월에서 5월 정도에 꽃이 피고, 꽃이 한번 피면은 한 2개월 정도 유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꽃은 특이하게 피면 그렇게 헤이즐넛 향이나 또는 초콜릿 코코넛 향이라는 그렇게 냄새가 난다 해서 커피난 또는 코코넛 난이라고도 불려집니다. 그러니까 분갈이는 제가 이제 참나무 자른 이제 바크로 심어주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왼쪽에 있는 두 아이도 사실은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요 아이를 사갖고 올 때 분갈이를 해보니까 분갈이를 해주고 나니까 꽃이 빨리 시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꽃을 보고 여름을 지나서 가을에 조금 더 큰 분에다가 합식을 하든가 아니면 각각 좀 큰 분에 하든가 이렇게 해주려고 그러고요. 저기 사갖고 온 아이는 지금 저 정도에서 컸는데 너무 작아서 분갈이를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분갈이를 해줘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큰 화분보다는 그냥 작은 화분에 해주겠습니다. 뿌리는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아이라 건드리면 꽃이 금방 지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 좀 작은 분이고 지금 이렇게 깔만 깔았고요. 바크 넣어주겠습니다. 바크 넣어주고, 지금 화원에서는 무엇에다 심었나요? 약간 그냥 흙 종류 같아요. 네, 일단은 꽃이 질 때까지는 밑에 바크 넣은 상태로 그냥 넣어 놓겠습니다. 막살라리아는 해고판이라 그래서 벽에다가 이끼 같은 거 해가지고도 그 속에서도 잘 사는 아이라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 지금 요 작은 분에서도 물론 이제 화원에서는 아마 요 정도에서 키웠으면 물을 매일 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화원은 뭐 온도도 있고 또 통풍도 잘 되고 뭐 영양이나 이런 게 저희보다는 훨씬 관리를 잘 하시니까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오늘은 막살라리아 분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분갈이 너무 쉬웠죠? 근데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바크만 해주면은 이제 물을 저면관수 해줘서 뭐 한번 좀 충분히 준다 그래도 괜찮은 게요. 이 바크가 물을 흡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배수도 잘 하고 또는 가지고도 잘 있어요. 그래서 통기나 그 상토 이런 것보다는 이 아이들이 그 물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뿌리나 이런 데 공기도 전달도 잘 해주고요. 해서 제가 요거 먼저 거 1년 동안 요거 바크에서만 키웠는데 물 빠짐이 좋아요. 공기도 이렇게 잘 통하고, 네, 향이 정말 방안 가득하게 이 커피 향이 지금 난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이렇게 해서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키운 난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들 아마 꽃이 펴서 세 개 다 꽃이 이제 핀다 그러면 집안의 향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그 유튜브 항상 들어오셔서 구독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화요일날 5월 22일 날 500명 희망, 500명이 안 됐는데 전 500명 이벤트를 하거든요. 500명이 될 걸 희망하는 희망 이벤트 5월 22일자에 해서 5월 27일 월요일 저녁 7시까지로 제가 이벤트 그 댓글을 참여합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추첨을 해서 10분에게 에보니 클론 러시아 굉장히 좋은 상품으로 제가 골랐습니다. 홍포도, 그 다음에 크림베리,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상품으로 10분께 드리거든요. 제 영상 보시면 5월 22일자 500명 구독 이벤트에다가 참여합니다 라는 거 써주시고, 그 칸에 가면 제가 요런 조건이 가능합니다 라는 공지해 놨으니까 보시고 많은 구독과 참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